아, 반갑습니다 여러분. 오늘은 비행기표 살 때 저만의 노하우 한번 공개해 볼게요. 근데 이게 변수도 워낙 많고 그때그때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꼭 무조건 이런 식으로 하세요 라는 건 아니고요. 그냥 참고적으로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특히 항공권은 조금 싸게 살려고 투자하는 시간이 굉장히 많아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요즘에는 그냥 한번 검색했을 때 무조건 거기서 살려 그래요. 안 그러면 두 번째, 세 번째 다시 돌아와서 살려 그러면 시간 투자가 너무 많이 되더라고. 시간 여유가 굉장히 많으신 분들은 스사사라고 하는 카페도 있는데 거기 가서 <laughs> 공부해 보시면 진짜로 어마어마한 정보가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. 첫 번째로는 저는 인터파크 에어 그리고 와이페이모어 요 두 사이트가 가장 뭐 손쉽게 국내 출발하는 티켓에 한해서 굉장히 저렴하게 많이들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네이버 최저가 검색하듯이 요 두 사이트를 갖다가 예, 참고점으로 딱 한번 잡아놓고, 그리고 여러분 혹시 외국에서 출발하는 티켓 구할 때 있잖아요. 이럴 때는 외국 사이트가 훨씬 싸거든요. 그럴 땐 저는 모몬도, 카약, 스카이스캐너 요 세 개 정도를 이렇게 한번 둘러봅니다. 요런 사이트에서 찾아낸 자기 여정이 있지 않습니까? 요 항공편명을 예를 들어 뭐 대한항공이다. 그럼 대한항공 공식 홈페이지 가가지고 찾아보면은 같은 값 정도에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럼 항공사 공식 홈페이지에서 사면 나중에 아무래도 예약 변경이나 뭐 환불이나 이러한 서비스를 받을 때 조금 더 편리한 부분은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. 두 번째로는 특히 가까운 나라 다닐 때 요즘에 저가 항공 LCC 많이 사용하시잖아요. 근데 엘씨씨는 인터파크나 와이페이모어 이런 데서 전부 다 검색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번거롭지만 직접 항공사 공홈에 들어가 가지고 일일이 찾아줘야 됩니다. LCC 한국 회사 중에서는 제주항공, 진에어, 이스타, 에어부산, 티웨이, 그리고 에어서울 목적지를 출항을 한다. 그럼 요 사이트들 한번 비교도 해보시면 되고, 또 한국으로 출항을 하는 해외 엘씨씨들이 꽤 돼요. 홍콩 익스프레스, 스쿠트 항공, 에어 바닐라, 피치 항공, 에어아시아, 비엣젯, 세부 퍼시픽 에어, 브이에어, 스카이 앙코르 항공, 춘추 항공, 타이거 항공. 일단 제가 찾은 건 한 열한 개 정도 되네요. 그래서 조금 번거롭지만 요 회사들 공홈에서 이렇게 한번 검색해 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, 그리고 스탑오버 신공이라고 있는데요. 예를 들어서 여러분 싱가포르에 간다고 칩시다. 근데 마침 찾아낸 저렴한 항공권이 홍콩에서 경유를 하네. 근데 경유할 때 대기하는 시간이 뭐 한 세 시간, 네 시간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? 요 시간을 여러분 무료로 마음대로 늘릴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이 일이 됐던 삼 일이 됐던 무료로 늘린 다음에 어차피 사는 항공권 같은 값에 예, 나라 하나 더 구경할 수 있는 요런 방법이 있고요. 예, 여러분 예약하는 여행사에다가 전화해가지고 스탑오버 하고 싶다고 얘기하면 잘 안내해 주거든요. 그러니까 요것도 한번 참고하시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외국 자주 나가신다면 네이버에 신용카드 검색하는 메뉴가 있는데요. 거기 보면 신용카드 중에 PP카드, 예, 프라이오리티 패스라고 하는 라운지에 들어갈 수 있는 카드를 무료로 주는 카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이게 연회비가 막 십만 원, 십이만 원 이렇게 하는데요.
어차피 상품권으로 막 십만 원어치 다시 돌려주기 때문에 크게 부담이 되지가 않습니다. 라운지 들어가는데 생돈 주고 들어가면 막 사만 원씩 하고 그러거든요. 그 외국에 자주 나가시는 분들은 요것도 한번 참고해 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. 신용카드는 저는 어디가 할인이 몇 프로 되고 한 달에 얼마 이상을 써야 되고 이런 거 꼼꼼하게 챙기기를 좀 귀찮은 스타일이어가지고 그냥 마일 최고 많이 주는 신용카드 하나만 해가지고 그것만 주구장창 써가지고 마일을 받는 쪽으로 하고 있고요. 모은 마일리지로는 예, 항공권 구입도 하지만 뭐 좌석 업그레이드 이런 것도 하고 그런 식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요. 요게 이제 제가 비행기표 사는 방법인데 워낙 이건 고수들이 많아가지고 아 이게 정말 좋으니까 하세요 라고 하기엔 조금 부끄러운 것 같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. 고수분들 계시면 댓글로 많은 가르침 부탁드리고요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다음 비디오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가세요. 수고하세요.